올해로 31하고 동갑내기 남자친구와 올 연말에 결혼 앞두고 있던 예비신부였습니다. 연애 3년 하면서 성품 좋고 생활 방식도 반듯한 사람이라 연애 시간이 길어져 가면서 결혼을 하면 이 사람이랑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남자친구 입에서 결혼 이야기가 먼저 나왔고요. 2달 전에 양가 상견례까지 끝냈습니다. 생각해보면 상견례 자리에서부터 조금씩 삐걱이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부모님과 제 여동생이 같이 참석을 했고 남자친구 쪽에서는 남자친구의 누나와 남자친구의 부모님이 나오셨어요. 제가 다른 상견례 자리를 참석해본 적은 없었기 때문에 뭐라 말씀은 드리지 못하겠지만 그냥 서로 덕담 오가고 옛날 이야기 하시고 별반 다를 것 없는 상견례 자리였었던 것 같네요. 그런데 이제 덕담 오갈 때 자기 자식들 자랑보다는 그냥 자식 잘 키우셨다 하듯이 주거니 받거니 하시잖아요. 저희 부모님께서도 그럴 의도로 꺼내신 말씀이셨던 것 같은데 남자친구 부모님은 그걸 그 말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시더라고요. 그리고 돌아오는 말이 전혀 없던 거예요. 보통은 자식 잘 키우셨다, 뭐 그런 이야기하면 겸손하게 그쪽이야말로 자식 잘 키워냈다 하는 게 보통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걸 그냥 내가 자식 참 잘 키웠지요 하고 넘기고 나서 고개만 끄덕이고 가타부타 되돌아오는 말이 없으니까 분위기가 약간 남자친구 어머님은 자식을 잘 키워냈고 저희 부모님은 그걸 부러워하는 사람들처럼 돼버린 거예요. 순간 저희 엄마도 남자친구 어머니 쪽에서 아무 말이 없으니 살짝 당황을 하셨고 그래도 이대로 넘기면 제 꼴만 이상해진다고 생각하신 건지 우리 딸도 어려서 속 한 번 안 썩이고 자기 앞가림 잘 하더니 이렇게 훌륭하게 자랐다. 셀프로 자화자찬을 하시면서 대화의 마무리를 지으셔야 했습니다. 뭐 거기서 넘어갔으면 그냥 작은 해프닝 정도로 생각하고 넘기겠는데 남자친구 어머니는 이 자리에서 자랑할 수 있는 건 자기 아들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는 건지 그래도 우리 아들만큼은 잘 풀리지는 않은 것 같다는 어이없는 말을 꺼냈어요. 남자친구는 대기업 다니는 직장인입니다. 대학교인 서울로 나오고 취직 준비 1년 조금 넘게 해서 대기업에 들어갔어요. 남들 부러워하는 대기업 다니고 소위 교과서적이라고 불릴 만한 테크를 타서 직장을 갖게 되었으니 잘 풀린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그 말이 틀렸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다니는 회사 네임밸류가 남자친구가 다니는 대기업 회사에 비해서 떨어지는 건 맞아요. 대기업이 아니니까요.
그렇다고 어디 빠지는 회사는 아니고 특정 부분에서는 제가 다니는 회사가 업계 신뢰도도 높은 편입니다. 심지어 저는 사무직도 아니고 현장직이라 실무 경험이 높고 업계에서도 나름 인정받고 있는 사람인데 겸손 떨 필요까지는 없지만 자기 아들은 잘났고 저는 자기 아들만은 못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걸 굳이 상견례 자리에서까지 나타낼 필요가 있나 싶었습니다. 아무튼 상견례 이후로 저랑 남자친구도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에 들어가기 시작했는데 결혼 준비 시작부터 이게 맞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24세 졸업하자마자부터 회사 들어가 여태까지 모아온 돈이 8천만 원이었습니다. 사실상 액수는 많지만 제 나이와 경력, 연봉 같은 거 생각해봤을 때 많이 모은 편은 아니에요. 제 딴에는 너무 악착같이만 살면서 제 인생 한 번뿐인 20대를 아무런 추억도 없이 직장과 집만 왔다 갔다 하면서 아무런 추억도 없이 보내기는 싫었기에 주말마다 국내 여행도 자주 다니고 해외여행도 몇 번 다녀왔습니다. 배워보고 싶은 게 있으면 회사 퇴근 후나 주말을 활용해 배워보기도 했고요. 제 나름대로 추억도 많이 쌓았고 좋은 경험이 되기도 했어요. 그래도 아낄 수 있는 부분은 아낀다고 자취 같은 건 안 하고 부모님 집에서 같이 살면서 집세랑 식비 정도는 아껴왔습니다. 저희 집이 엄청 부유한 건 아니지만 부모님께서 저랑 제 동생 결혼할 때 5천씩은 무조건 지원해 주신다고 하셨고 상견례 마치고 나서 저도 이미 5천만 원 들어있는 통장을 받아놓은 상태예요. 결론적으로 저는 결혼자금으로 1억 3천 정도를 가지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였죠. 그런데 남자친구의 경우에는 군대 다녀오면서 복학 타이밍을 못 잡았던 것도 있고 그것 때문에 졸업이 조금 늦어진 데다가 취직 준비도 애매하게 길었기 때문에 회사 들어간 지 연차수가 2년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 부분은 저도 충분히 감안하고 있던 상황이었고 그래도 최소한 저랑 결혼 생각을 하고부터는 돈을 아끼고 모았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남자친구 재정 상황을 보니 모아놓은 돈이 2천만 원이 조금 안 되더라고요. 취직 기간이 짧았던 부분은 감안하지만 적어도 저랑 결혼 생각을 했었으면 그때부터는 돈을 잘 모았어야 하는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제 계산으로는 결혼 이야기 오가고부터 모으기 시작했으면 적어도 최소 4천만 원은 모았어야 정상인 상황인데 그거에 반밖에 되지가 않으니 조금 실망스러웠습니다. 제가 실망스러운 눈치를 보이니 남자친구가 하는 말이 제 연봉이 얼마로 알고 있는데 너도 모은 걸로 치면 1년에 1,000만 원 조금 넘게씩 모은 거 아니냐고 따져 묻더라고요. 암만 좋게 들어줄래야 좋게 들어줄 수가 없었어요. 애초에 제가 첫 취직을 했을 때는 남자친구는 존재조차 모르는 시절이었고 24살에 취직하고부터 남자친구랑 결혼하려고 돈을 모아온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저도 연애하면서 남자친구가 취직 준비하는 기간 동안에는 데이트 비용도 많이 내고 했는데 그런 거 하나 계산 안 하고 여태 제가 모은 돈을 제가 직장 생활한 연차수로 나눠서 오히려 자기가 저보다 돈을 훨씬 더 잘 모으고 있는 거라고 말을 하는데 뭐가 저리 뻔뻔한지 싶더라고요. 애초에 결혼할 때 빚지면서 하지 말자고도 했고 부모님 지원도 최대한 안 받는 쪽으로 가자고 이야기를 했지만 저희 부모님께서 저에게 주신 돈도 있고 해서 남자친구한테 내가 집에 지원받은 만큼 지원을 받아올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라고 했어요. 남자친구는 알겠다고 대답했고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3천만 원 정도를 지원받을 수 있겠다는 대답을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모은 돈과 저희 부모님께서 도와주신 돈 1억 3천에 남자친구가 모은 돈과 지원받아온 돈을 합쳐 총 1억 8천의 결혼자금이 모여 있었어요. 조금 불편하기는 하겠지만 제가 모아온 돈으로 서울 외곽 쪽의 구축빌라 정도는 전세로 구하기엔 충분할 거라고 생각했고 남자친구와 출근길이 거의 같다 보니 차 한 대 뽑고 그걸로 출퇴근하면 딱 되겠다 싶었습니다. 퇴근 시간도 비슷하고 둘 중에 한 명이 야근을 하거나 하면 대중교통을 타고 다니면 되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남자친구가 모아놓은 돈으로는 자동차랑 혼수 정도를 하면 되겠다 싶었어요. 그렇게 하기로 정하고 나서 남자친구가 할 말이 있다고 해서 나가봤는데 자기가 자동차를 몇 개 골라왔다고 하면서 차종을 몇몇 개 보여주더라고요. 저는 국산 소형이나 준중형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남자친구가 골라놓은 건 외제차였습니다. 물론 배기량 낮고 가장 저렴한 모델로 찾아오기는 했는데 그래도 가격차가 거의 2배 가까이 나더라고요. 우리가 뭐 어디 좋은데 가는 것도 아니고 돈 모일 때까지 서울 외곽에 있는 구축빌라에서 생활을 할 건데 외제차는 조금 아니지 않느냐고 했더니 남자친구는 자기가 자동차 해오는데 원하는 모델로 골라도 되는 거 아니냐고 따지더라고요. 전세로 찾아놓은 구축빌라가 워낙 사이즈도 작고 하다 보니 사실 혼수하는데 크게 돈이 들어가지도 않았고 그러다 보니 자동차까지 해도 돈이 조금 남겠구나 생각하고 있던 터라 무리해서 차를 구하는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남자친구 하는 말은 집도 솔직히 구린 곳에 들어가는데 차라도 마음에 드는 것 타고 있어야지 열심히 돈 벌고 돈 모으겠다는 동기부여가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더라고요. 남자친구 말도 일리가 있고 승차감보다는 하차감이 더 좋아야 한다는 말도 있고 하다 보니 저도 동의하는 바가 있고 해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애초에 상견례 자리에서 예식은 간소하게 하자고 예단이나 꾸민비 같은 것도 서로 주고받지 말고 피차 애들 결혼하는데 양가에서 엄청난 지원을 해줄 상황은 아니다 보니 그런 부분을 간소화해서 예식이라도 저희가 원하는 대로 좋게 올릴 수 있게 해주자는 이야기가 있었고 대화도 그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예비 시부모님과 식사 자리에서 신혼집은 어떻게 하기로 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남자친구가 결혼 진행 상황 같은 거 당연히 다 말씀드리고 있을 줄 알았는데 전혀 모르시는 눈치여서 서울 외곽의 구축빌라에서 전세로 시작을 하려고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파트도 아니고 빌라라니 조금 모양 빠지지 않느냐는 말씀을 하시더군요. 남자친구나 예비 시어머니 쪽에서 지원받는 돈이나 모아놓은 돈이 많이 차이가 나서 구축빌라 말고는 다른 방법이 없다고 말을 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은 형편에 맞게 찾다 보니 이거 말고는 빚을 지고 시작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요즘 금리 때문에 이자도 올라가서 앞으로 더 오른다지만 딱히 빚을 지면서까지 무리해서 아파트를 사는 게 좋아 보이지가 않는다고 말씀드렸더니 조금 시큰둥한 반응이셨지만 그러려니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한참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마무리를 하려는데 예비 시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그러면 일단 집 명의는 우리 아들 이름으로 했으면 좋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순간 제가 잘못 들은 건가 싶어서 네 라고 대답했어요. 공동명의 물어보시는 것도 아니고 대뜸 남자친구 이름으로 명의를 해야 한다니까요. 그러니 어머님 말씀은 요즘 세상에 여자가 집하고 남자가 혼수했다 그러면 남들이 그걸 가지고 뭐라고 한다는 겁니다. 괜히 우리 아들 남들 입방아에 오르내리게 해서 기죽게 만들고 싶지 않다고 혼수를 제가 해온 걸로 하고 집을 남자친구가 해온 걸로 하면 좋겠다는 거예요. 대기업 다니고 있는데 남들 눈도 신경 써야 하지 않냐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남자친구 기죽여서 좋을 게 뭐가 있느냐고 그러면 주변 사람들한테 집은 남자친구가 해온 걸로 하겠다고 했어요. 다만 명의는 제 이름으로 하겠다고 했습니다. 대출이 있어서 같이 갚아나가는 것도 아니고 제가 모은 돈으로 집 해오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공동명의까지 해야 할 이유가 있나 싶었어요. 더군다나 자기 아들 명의로 하라고 대놓고 말하는데 거기다 대고 제가 굳이 공동명의는 어떤가요 하고 제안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남자친구 명의로 하자는 말에 저는 더 고집부려서 제 명의로 해야겠다고 했어요. 그러니 어머님께서 아무리 사람들한테 집을 우리 아들이 해온 걸로 말하고 다녀도 집 명의가 여자 명의로 되어 있으면 우리 아들이 잡혀 산다는 느낌을 받지 않겠니? 하시면서 한치도 양보를 안 하시더라고요.
차라리 그러면 공동명의는 어떻겠니라고 말했으면 덜 기분이 나빴을 수도 있겠어요. 그런데 아무리 남자친구가 자동차랑 혼수를 해온다고 하더라도 집에는 돈 한 푼 보탠 것도 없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자꾸 명의를 가지고 뭐라고 하고 있으니 마음속이 복잡해지고 이야기하고 보니 어머님은 한치도 양보할 생각이 없어 보이고 그러다 보니 밥도 먹는 둥 마는 둥 하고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남자친구가 저를 집까지 데려다 주는 길에 이야기를 잠깐 나눴습니다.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었는데 어머님 말씀이 틀린 건 없지만 그런 걸로 저랑도 신랑이 하고 싶지 않다고 어머님은 자기가 알아서 설득할 테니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들으면 자기가 중간 역할을 잘해서 해결하겠다는 것처럼 들리겠지만 어머님 말씀이 틀린 게 없다는 말이 너무 거슬리더라고요. 내가 내 돈 주고 집회 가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남들한테는 남자친구가 다 해온 걸로 말하겠다고까지 했는데 명의까지 너 걸로 하라고 하는 건 조금 너무한 게 아니냐고 따졌어요. 턱끝까지 도둑놈 신보라는 말이 나오기는 했는데 차마 그 말은 하지 못했습니다. 반대로 너가 집이고 뭐고 다 해오는 상황에 내가 주변 사람들 의식해서 내 명의로 해달라고 했으면 그렇게 해줬을 거냐고 물어보니 물어보는 말에 대답은 안 하고 어른들 말씀 들어서 손해보는 거 없다고 하시면서 자기가 잘 해결하기로 한 건데 왜 이렇게 열을 내고 있냐고 하면서 저를 이상한 사람 취급하더라고요. 이야기 더 길어지면 괜히 둘이서 싸울 것 같아 참고 집에 돌아가서 전화로 더 이야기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명의는 남자친구 명의는 가당치도 않는 이야기고 어떻게 공동 명의로도 할 생각 없고 제 명의로 하겠다고 결론지었지요. 남자친구도 자기가 어머님은 책임지겠다고 하더니 다음날 아침에 출근 준비하고 있는데 대뜸 어머님한테 전화가 와서는 공동명의하라고 통보를 하시더군요. 서울 외곽에 있는 다 쓰러져가는 빌라 가지고 그걸 집해온다고 너무 유세 떠는 거 아니냐면서 성질을 부리기 시작한 거예요. 저는 당장 출근 준비하느라고 정신이 없는데 전화로 그러고 있으니까 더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러더니 이어서 하는 말이 정 집을 제 명의로 해야겠으면 생략하기로 했던 것들도 다 해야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대기업 다니는 아들 결혼시키는데 며느리한테 이런 거 저런 거 받았다 자기도 자랑은 해야 하지 않겠냐고 꾸민비는 제가 해오는 거 봐서 알아서 잘 쳐줘서 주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친구분들하고 올해 지나가기 전에 유럽 여행 다녀오시기로 했다고 뭐 다른 건 필요 없고 거기서 갖고 싶은 거 사고 그러면서 친구들한테 자랑 좀 하려고 하니까 해외여행비랑 현금에 단 2천만 원 정도 준비하면 좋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쯤 되니까 출근 준비고 뭐고 한마디 해야겠더라고요.
남자친구가 지가 모은 돈하고 어머님이 지원해주는 돈하고 합쳐도 저 혼자 모은 돈도 안 된다고 공동명의 할 거면 저희 부모님이 저한테 주신 통장 돌려드리고 해외여행은 제 돈으로 저희 부모님 보내드리고 나서 남자친구랑 저랑 모아놓은 돈 똑같이 맞춰서 반반 결혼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공동명의하고 둘이 월세방에서 시작하든 원룸에서 시작하든 하겠다고요. 그러니 어머님이 왜 받은 걸 왜 돌려주냐면서 남자친구 누나 시집 보낼 때 우리도 그쪽 집에다가 얼마나 한 줄 아냐면서 우리 아들 데려가려면 그 정도는 해야 한다는 겁니다. 뭐 무슨 말을 해도 결국에는 공동명의를 하던지 아들 명의로 하던지 자기한테 돈을 주던지 도돌이표가 돼서 처음부터 다시 대화를 시작해야 하니 답도 없더라고요. 일단 출근해야 한다. 나중에 다시 전화드리겠다 말하고 끊어버리고 곧바로 남자친구한테 전화를 했어요. 무슨 이야기가 오고 갔는지 말하고 잘 해결한다더니 이런 전화를 받게 하냐고 따졌더니 어차피 자기랑 결혼하면 평생 봐야 하는데 처음부터 미운 털 박힐 필요가 뭐가 있냐면서 그냥 원하는 대로 해드리라고 하는 겁니다. 뭘 원하는 대로 해드리라고 하는 거냐? 공동명의도 해주고 해외여행도 보내드리라는 거냐 아니면 집을 네 명의로 해놓으라는 거냐 물었죠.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한다는 말이 집 명의는 아무래도 상관없게 자기가 잘 말하겠다고 하더니 저희 부모님이 주신 돈을 걸고 넘어지면서 그 돈은 어차피 이제 내 돈인데 평생 드릴 용돈 드린 셈 치고 그 돈으로 해외여행도 보내주고 현금 예단도 하면 좋아하지 않으시겠냐 하는 겁니다. 일단 결혼부터 하고 보자고요. 결혼하고 나면 그 뒤에는 자기가 벌어오는 돈으로 새 집을 사던 저희 부모님한테 가져다 드리던 그건 내 맘대로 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 고비만 넘기고 나면 다 제가 원하는 대로 되는데 돈 얼마 때문에 가족들끼리 마음 상하고 할 결혼도 못하고 그러지 말자는 겁니다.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실실 나기 시작했어요. 여태까지 만났던 사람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 놈이었고 저는 그것도 모르고 결혼까지 생각했었다니 말이죠. 그런데 이 자식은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제가 실실 웃는 소리를 내고 있으니 제 기분이 풀린 줄 알고 상황을 한번 촤라락 정리를 하더라고요. 명의는 내가 부모님 설득해서 양보하실 수 있게 할 테니 일단은 어머니 해외여행도 보내드리고 용돈도 한 1,000만 원 정도라도 드리자 하는 겁니다. 더 연락 주고받아봤자 저만 피곤할 것 같고 뭐 할 기분도 아니어서 회사에도 연락해서 급하게 병가 내고 그날 출근은 안 했습니다. 가만 누워서 머리를 비우니까 정신이 다 맑아지더라고요.
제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이러고 있나 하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그 길로 어머니한테 바로 그냥 결혼 안 하려고 한다고 말씀드렸더니 어머니도 흔쾌히 그러라고 하시더라고요. 상견례 때부터 사실 너무 재수가 없었다고, 그때 저만 아니었으면 어머니도 결혼하지 말라고 하려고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곧바로 남자친구한테 결혼 안 하겠다는 내용이 담긴 장문의 문자를 보냈고, 남자친구 어머니한테도 간단하게 그냥 결혼 안 하겠습니다 하고 문자 짧게 보내고 전화기 꺼버렸어요. 낮부터 잤는데 그동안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는지 다음날 아침까지 한 번도 안 깨고 오랜만에 푹 잤더라고요. 너무 개운하게 잘 자서 결혼을 뒤집어 엎어버렸다는 느낌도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출근 준비하면서 전화기를 켰더니 남자친구부터 남자친구 부모님 전화에 모르는 번호까지 해서 전화부터 문자까지 아주 난리가 났더라고요. 그날은 출근을 해야 하니 더 이상 전화기를 꺼놓을 수는 없어서 전화번호들 전부 싹 다 차단해버렸습니다. 전화기도 조용하고 신경 쓸 게 없으니 일도 잘 되는 것 같고 너무 좋았어요. 퇴근하고 사무실 밖으로 나오니까 남자친구가 기다리고 있더군요. 모르는 척하고 지나가니까 계속 제 앞으로 따라붙으면서 이야기 좀 하자고 하는 거예요. 더 할 이야기 없는 것 같은데? 하고 지나치니 남자친구가 어머님도 지금 당신이 잘못 생각하셨다 하고 있고 명의도 너 이름으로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너무 남의 체면 생각하느라고 며느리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다 하신다고 하면서 그냥 원래 계획했던 대로 결혼하면 되니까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말라는 겁니다. 애초에 결혼 안 하겠다는 말로 한 번에 마음 뚫릴 거였으면 애초부터 그런 억지는 왜 부렸냐고, 막상 아들 자식이 대기업 들어가서 벌어올 돈이 당신 돈이 아니라 내 돈 되는 게 그렇게 아까워서 그러시는 거냐 쏘아붙였습니다. 그깟 거 없어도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 수 있고 아들 가지고 장사하고 싶으면 물건 필요한 사람이나 똑바로 찾아서 장사하시라고 전해달라고 했어요. 나는 너 필요 없으니까 값 후하게 쳐주는 곳 있으면 그쪽으로 가라고요. 남자친구는 그런 게 아니고 제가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인 거라고, 결혼시키는 부모 입장이면 충분히 할 수 있는 말이라고 저보고 이해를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해할 생각 없다고, 너가 그러지 않았냐, 어른 말씀 들어서 나쁠 거 없지 않느냐고, 우리 엄마가 너랑 결혼하는 거 별로인 것 같다고 하신다. 그러니 나도 어른 말씀 들어야겠다 하고 일 없으니까 두 번 다시 나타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날 저녁에 자꾸 모르는 번호로 연락이 오길래 받았더니 남자친구 어머니였습니다. 남자친구가 했던 말을 똑같이 읊으면서 저한테 사과를 해오더라고요. 어련히 냅뒀으면 얼마나 잘했을 텐데 요즘 솔직히 다 쓰러져가는 빌라에서 시작해도 괜찮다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알아서 절약하고 시작해서 자리 잡으면 해외여행이고 몇 천만 원치 명품도 다 해드릴 수 있을 능력이 되는 커플이었는데 황금알을 낳을 때까지 못 기다려서 배를 갈라버려 놓고 이제 와서 후회한들 소용이 있느냐고 했어요. 그래도 혹시나 제가 마음 돌릴까봐 끝까지 저한테 한마디 못하고 끙끙대고 계시길래 제가 아들 장가 보내면서 장사하는 것 같고 한몫 땡겨보려다 실패했는데 아들까지 못 보내게 될 것 같아서 억지로 그러시는 거 다 티난다고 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그제서야 제 말버릇이 어떻고 저떻고 어른한테 싸가지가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전화기가 떠나가라 소리를 지르는데 역시나 두 얼굴에 가면을 쓰고 숨겨둔 본 모습을 드러내더라고요. 진심인 척 하던 사과에도 마음 안 돌리고 굳게 먹은 제 자신이 다 자랑스러워지더라고요. 잔정에 휩쓸려서 또 다시 잘못된 선택을 할 뻔했는데 마음 굳게 먹어서 시월드 지옥에 제 발로 들어갈 뻔했는데 유턴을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왜 파혼했느니 궁금해하는데 내가 집해오는데 명의 남자친구 이름으로 해놓으라 그래서 그랬다니 다른 사람들이 길게 물어보지도 않더라고요. 그걸 보니 제가 절대 잘못된 결정을 내린 것 같지 않아요. 알 사람들은 다 알지만 저는 떳떳하니 위축되지 않고 잘 지내볼 생각입니다. 어차피 금방 잊혀질 거예요. 사람들이 남 일에 크게 관심이 있거나 하진 않더라고요.